천십사 개네요. 어, 이게 댓글이 너무 많은데? 인기 댓글 순으로 볼까? 지금 대충 맛만 보자. 음흠. 자, 내렸을 때 왼팔님은 왜 코가 영롱한가요? 질문이야 십이야? 뭐야? <laughs> 질문하는 거야 십인지를 뭔지를 모르겠네. 어, 그거는 아마 빛 때문이지 않을까요? 네, 저는 현실적이게 빛 때문일 것 같아요. 빛. 음. 왼팔님의 오른팔이 될게요. 네, 감사합니다. 왼팔님 어렸을 때를 보고 싶어요. 저 어렸을 때를 보고 싶다라. 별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저의 어렸을 때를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또 잠깐만요. 제가 지금 많이 잘생겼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어, 좀 잘생겨 나오네? 어쨌든 뭐 이렇게 생겼었는데 어렸을 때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높이 있어가지고 네, 꺼내기가 귀찮습니다. 미안합니다. 왼팔님은 왜 김왼팔이죠? 왼팔에 김이라도 붙이고 다니셨나요? 그거는 아니고 제가 정씨인데 어 그냥 옛날에 던파를 하다가 엑조디아 팸이 있었는데 그 엑조디아 팸에서 제 스승님이 김오른팔이었고 그리고 뭐 김머리, 김왼팔, 왼, 왼다리인가? 이렇게 있었는데 왼팔만 없길래 제가 그냥 김왼팔을 했어요. 김몸통씨도 있었고 김오른팔씨도 있었어요. 우리 엑조디아 팸에. 어쨌든 군대 가신 군대 단 가신 후에 돌아오면 방송 접으신다는데 정말 접으실 건가요? 어, 군대를 갔다 와서는 방송을 아마 하기가 좀 힘들겠죠? 네. 하나 더 질문. 유튜브에 소속된 소속사. 저는 다이아티비입니다. 뜬금입지만 손 진짜 이쁘셔요. 손이요? 손에 자신이 있죠. 헛, 헛, 헛. 손 이뻐요. 왼팔이 코가 빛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토요일에 봬요 할 때 목소리가 좋아요. 사근사근하다. 토요일에 봬요. 사근사근. 부먹이신가요? 찍먹이신가요? 저는 찍먹입니다. 부먹하면 그 약간 눅눅해져서 싫습니다. 댓글읽기라니 하항 좋탕. 네. 썸네일 졸깃터지군 이십만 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왼팔이 코가 영... 음. 왼팔이 오만부터인가 봤는데 예전보다 욕도 안 하시고 더 잘생겨지고 공포게임에 대한 호들갑도 더 커지셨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왼팔이 형 코 잘생겼어요. 고맙다. 왼팔님은 왜 코가 영롱한가요? 왼팔님 코가 빛나요. 왼팔이 형 코 잘생겼어요. 코가 평균보다 얼마나 크나요?
근데 이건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 건 한 일 점 이 배? 어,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뭐 실제로 봤을 때 막 이만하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이만한 거예요. 네. 크다기보다는 뭉퉁한 거죠. 네. 화이트데이 아직도 안 되나요? 됩니다. 그렇지만 딱히 할 마음이 없어서. 왼팔님은 평소에 좋아하는 거나 음식, 취미 등 뭐가 있나요? 어, 저의 취미는 취미랄 게 있나? 취미는 없습니다. 왜냐면 취미를 가질 만큼 여유롭지가 않아서. 평소에 좋아하거나 음식, 음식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집에 있으면 그냥 배만 채우는 정도? 네. 이십만 명 축하 감사합니다. 이십만 축하 감사합니다. 유풀님 감사하고요. 뭐, 멍탕님 감사하고. 어. 질문이 딱히 없는데? 질문이라기보다는 그냥 왼손잡이세요? 왼손잡이 아니에요. 음... 나 뭔가 잘못 봤나? 코 한번 빨아보고 싶다. 하, 그래, 빨아라. 아! 항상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었는데 점점 노력의 성과가 나타나고 계시네요. 공포게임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콘텐츠의 공포게임들을 이것저것 시도해주시고 놓쳤던 영상들도 업로드해주시니 심심할 때마다 자주 찾아가 보게 되더라고요. 왼팔님의 특유의 매력도 아주 재미집니다. 하루하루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없다 이름님 고마워요. 아이고, 백 살까지. 올랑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왼팔님 저 엄청난 팬인데 왼팔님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아, 이게 제가 댓글 천 개 중에 구백 개 정도를 읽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질문이 코 질문하고 뭐 여자친구 그리고 만나보고 싶다라는 댓글이 되게 많았었는데, 아, 제가 실제로 안 만나는 이유는, 안 만난다기보다는 못 만나는 이유는 그 뭐냐, 만나고 싶은데 제가 만나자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진짜 와주실까 싶어서 그게 무서워서 제가 만나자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막 한 분도 안 와주시면 제가 사실 좀 상처받잖아요. 그게 좀 무서워서 사실 그거 말고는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어쨌든 옛날부터 코가 컸나요? 아니요, 저희가 정자 시절 때는 코가 오똑했거든요. 진짜 이거 레알. 근데 이제 한 살 때 코가 괜찮았는데 세 살에서 네 살 무렵 제가 이제 식욕이 왕성할 때, 그때 이제 어머니의 그 우유를 이렇게 먹다가 코가 이렇게 눌렸대요. 이거 엄마, 어머니가 말씀해 주신 거예요. 태어날 때는 이제 코가 오똑했는데 눌려가지고 코가 뭉퉁해진 거래. 보니까. 왼팔님이 지금까지 하신 공포게임 중에 베스트 쓰리를 듣고 싶어요. 베스트 원, 도라에몽 바이오하자드. 그 두 번째는 화이트데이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아웃라스트? 아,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재밌게 했던 게임 중에 하나는 그, 아, 그 옛날에 쭈꾸루 게임 중에 엄청 특이한 게임이 있었는데 나는 그 남자를 죽이지 않았다라는 게임이었는데, 나중에 한 번이라도 일상 영상을 찍어주세요. 아, 이, 네, 일상 영상 이제 찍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것만 하면 되겠다. 다양한 게임 많이 하시는데 유튜브 이름을 김왼팔 공포게임이라고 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전 공포게임 방송 즐겨봐서 왼팔님 알게 됐다가 공포 상관없이 왼팔님 방송이 재미있어서 다른 다양한 게임도 즐겨보게 되었어요. 이거는 어 제가 원래는 김왼팔 공포게임, 김왼팔 먹방 이렇게 채널을 두 개를 가지려고 했어요. 지금 제 부계정 구독자 만 명짜리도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하려 했는데, 그래서 닉네임을 하나 바꾸고 하나를 바꿨어. 근데 부계정은 왼팔의 모든 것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본계정만 김왼팔 공포게임으로 바뀌었는데 이거를 다시 김왼팔로 바꾸려고 하니까 안 바뀌는 거야. 기다리래. 두 달을 기다리래요. 그래서 지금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 딱히 뭐 바꿔야 될 의미도 없고, 보니까 이름 바꿔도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요. 똑같더라고요. 네. 어쨌든 뭐 이 정도만 읽고 나중에는 좀 더 질문 뽑아서.